자, 안녕하세요. 건강 팍팍. 자, 코인 노래방을 못 가서 제가 오늘 퇴근 때 그 제가 모시는 지인, 네, 분이 노래를 잘 못한다고 노래방에서 갑자기 부르고 부르기 좋은 노래, 편한 노래를 강추하셔서 제가 고민하다가 유튜브도 뒤지고 했는데 제 기준에서 한번 이거를 동영상으로 찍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 자, 지금 저희 엄마 폰을 보고 제가 하는데 전화번 뜨면 안 되고. 자, 첫 번째 곡은 제가 하겠습니다. 어, 뭘까요? 예. 첫 번째 곡은 제가 추천하는 곡입니다. 제가 뭐 노래를 <laughs> 잘하는 건 아니지만 김현철의 음, 춘천 가는 기차. 음, 추천하는 이유도 제가 그분께 이제 준비하다가 생각을 했는데 들어보겠습니다. 아, 광고가 나오네요. 아, 이런 실수도 하네. 춘천 가는 기차. 이 노래 추천 이유가 있을 겁니다. 제가. 예. 안 나오죠. <laughs> 그렇게 올라가는 곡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잔잔한 멜로디. 아유, 진짜 춘천을 가게 하고 싶은데 제가 몇 번 올렸죠. 자, 그분께 추천한 노래입니다. 김현철 춘천 가는 기차. 왠지 낭만이 있고 운치도 있고 가사가 그렇게 올라가는 부분이 없어요. 들어보고 제가 설명할게요.
조금은
음, 지쳐 있었나봐.
쫓기는 듯한 내 생활,
아, 언제 들어도 좋죠. 춘천 가는 기차. 예.
아무 계획도
기차, 아, 기차가 이렇게 가고, 기차, 기차입니다.
무작정 몸을
칙칙폭폭. 아, 칙칙폭폭 하는 순간 그냥
힘들게 올라탄 기차는
그분이 목소리가 올라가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 곡을 추천합니다. 춘천 가는 기차.
춘천
낭만 있잖아요, 낭만. 뭐 노래방에서 분위기 띄우는 사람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노래로 해도 괜찮죠. 그러니까 분위기. 아, 누가 뭐 노래는 그러니까 본인의 분위기를 살리고 하면 되는 겁니다. 춘천 가는 기차 듣고 두 번째 곡 지금 고민 중입니다.
춘천 가는
그러니까 분위기 곡으로 갈게요. 오늘 두서없이 하겠습니다. 그 박명수의
가네 오월에 내 사랑
바다의 왕자. 보입니까? 박명수 바다의 왕자.
야, 보세요. 없는 철길 위에 초란 올라갈 필요 없어요. 목소리 감정만 해가 그를 따라가네 그리운 사람. 자, 잠깐 정지할게요. 그러니까 여기 포인트는 포인트도 없죠. 그냥 어, 춘천에 가고 싶은 마음, 옛날에 어떤 추억이 있거나 그런 마음으로 부르면 됩니다. 올라가는 곡이 아니에요. 조금은 지쳐 있었나 봐. 이런 멜로디로 계속 가면 됩니다. 아직 후렴구에 이거 좀 약간 낭만 있게 하시고 됐죠. 이 제가 이 곡을 목소리 올라가시는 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곡을 추천했고, 그 다음 뭐, 뭐 분위기도 띄우는 게 이거 필요한 말이 안 맞는데, 박명수 바다의 왕자, 이거 지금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이 노래만 부르시는 형님 있습니다. 아, 바다의 왕자. 예. 바다의 왕자 이거 좋죠. 아. 들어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춘천 가는 기차는 부르면서 이제 칙칙폭폭 하면서 이제 노래 분위기 띄우시다가 썰렁하면은 그냥 좀 따라라라라라 할 때 칙칙폭폭 한 번씩 이어줘도 됩니다. 제 생각입니다. 바다의 왕자. 네. 바다의 왕자는 포인트가 있겠죠. 광고가 없어야 되는데. 두 번째 곡은 야, 이럴 때 어, check this sound, come on come on yeah, 이런 인트로 부분에서 분위기 떼야 됩니다. 노래 못 하시는 분들은 접어 yeah, put your hands up 뭐 하면서 사람들을 호응하는 거죠. 뭐 손도 이렇게 들고 그냥 이 노래 분위기 띄우기 최고입니다. 예, 노래 뭐 그냥 신나게 씩씩하게 부르면 됩니다. 그냥 사람들 눈을 쳐다보면서 어, 노래 자체가 그냥 예, 박명수가 불렀기 때문에 누가 불러도 부담 없이 부르면 됩니다. 두 번째 곡 박명수의 바다왕자. 어, Move your body, yeah, come on. 바닷가. 약간 그 코맹맹이 코맹맹이 소리 내면서 엥 이렇게 되고 씩씩하게 아저씨 맞아. 제가 이 노래 잘 몰라서 목소리도 약간 된 소리, 뭐 그런 강한 소리, 새 소리 내셔도 되고 발음도 세게 해도 되고 잘아주세요 이런 거 좋죠.
들어도 신나잖아요. 못 불러도 됩니다. 사운드가 받쳐줍니다. 박명수가 불렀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하시면 박명수처럼 하는 건 됩니다. 됐죠? 아까 들으면서 또 준비하겠습니다. 세 번째 곡. 야, 준비한다고 막상 하니 힘드네. 와. 이럴 때 come on, yeah, 저거 right now, yeah, 뭐 하면서 하면 돼. 본인이 노래를 즐기는 순간 뭐 멘트도 좋고 애드립도 좋고 뭐 하면 됩니다. 세 번째 곡은 뭐 할까요? 음, 고민 중이네. 부담 없는 노래라. 부담 없는 노래. 부담 없는 노래. 아, 여러분들이 추천해 주셔도 됩니다. 제가 이거 오늘 올릴 건 아닌데 올려볼까요? 그냥 이렇게 이대로. 자, 정지해서 하겠습니다. 일시정지. 자, 세 번째 곡은 제가 고민하다가 일시정지하고 있습니다. 강산에 라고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냥 이게 의미가 있는 노래 아닙니까? 그 라고요. 뭐 강산에처럼 부를 필요 없어요. 그냥 가사만 하고 자기 정서만 조만간 부르게 그냥 강산에처럼 부를 수 없죠, 당연히. 가수가 아닌 이상. 그러니까 노래를 부담, 노래를 좋아하시는데 노래를 못 하시니까 신청곡인데 제가 이제 세 번째 곡으로 뭔가 약하게 불러도 됩니다. 오직 레퍼토리 그 중에 십팔 번이기 때문에 십팔 번이기 때문에 강산처럼 이렇게 목소리 굵게 할 필요 없어요. 고향 생각나실 때면 이래도 되는데 저처럼 그냥 필요하다 하시고 눈물로 지새우시던 내 아버지 이렇게 얘기했죠 죽기 전에. 이분 강산처럼 이렇게 세게 할 필요 없어요. 나옵니다. 꼭 한번 그분은 노래를 못한다 했으니까 그냥 강산에처럼 꼭 한 번만이라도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꼭 한 번만이라도 그렇게도 부르면 됩니다. 네. 세 번째 추천곡. 자, 첫 번째 김현철의 춘천 가는 기차. 그냥 감성곡, 박명수 바다의 왕자. 그러니까 분위기 띄우는 곡, 분위기 up 라고요. 그냥 그냥 뭐 사람들이 그냥 대충 뭐 다 이해하는 이해곡. 예. 강산에처럼 노래를 못한다 하셔도 강산에처럼 세게 부르면 분위기 살 수도 있고, 그냥 아까처럼 뭐 감성곡 춘천 가는 기차처럼 불러도 됩니다. 두만강 푸른 물에 노젓는 뱃사공을 볼 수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거의 뭐 춘천 가는 기차죠. 그 다음에 강산에처럼 하면은 두만강 푸른, 제가 지금 방에 있어가지고 <laughs> 크게 못 부릅니다. 지금, 지금 작은 방에 있어가지고. 자, 이렇게 하고 네 번째 곡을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다섯 번째 곡까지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곡만 더 준비하겠습니다. 잠시만. 자, 네 번째 곡을 제가 신중히, 음, 오늘은 그냥 연습 삼아 제가 또 오늘은 유튜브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네 번째 곡은 변진섭의 희망사항. 아, 부담 없죠? 부담 없습니다. 부담이 완전 없어요. 자, 제가 지금 부탁하신 분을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부담 없이, 또 연배도 저보다 높으시니까 변진섭의 희망사항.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 그냥 이렇게 편하게 툭툭 던지면서 여자
내 얘기가
없어도 웃어주는 여자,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 부담 없죠?
머리에 무스를 바르지 않아도 윤기가 흐르는 여자, 내 고요한 눈빛을 보면서 시력을 맞추는 여자,
김치볶음밥을 잘 만드는 여자,
웃을 때 목젖이 보이는 여자,
이러면서 목젖을 보여줘도 됩니다. 분위기상 본인이 분위기를 살리고 싶다, 목젖을 보여주세요.
수 있는 여자,
아, 제가 그분을 너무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고 노래를 부른 기억이 이제 들은 기억이 없어가지고 예전에 한 십 년 전에 한두 번 간 것 같은데,
짧은 치마가 어울리는 여자.
아, 너무 늦었잖아요. 가봅시다. 너무 입으로 무시하는 게 아니고 변진섭에 너무 늦었잖아요. 너무 늦었잖아요. 그것도 거진 뭐 이렇죠. 그런 노래는 아닌데 춘천 가는 기차 하고 김, 어, 강산의 라구요처럼 비슷하게 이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너무 늦었잖아요. 아, 변지섭이 안 뜨네요. 어, 변지섭이 너무 늦었잖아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희망사항은 제가 봐도 그분을 약간 좀 무시한 것 같습니다. 아, 예, 이거는 취소. 변진섭의 네 번째 곡은 너무 늦었잖아요. 들어보겠습니다. 옛날 노래 가사가 좋은 게 많아요.
부드러운 그 입술로 내게 다가와 나를 사랑한다 말한다 해도
부드러운 그 입술로 나를 사랑한다 말하죠.
이미 멀어져
버린, 이렇게 약하게 부르면 돼요.
그대
차가운 마음을 나는 느껴왔어요. <coughs> 굳어버린 추억들을 생각해보면 너무 아름답던 소중하지만, 가사가 있더네요. 작은 속에 담겨진 그대 메마른 눈빛 이젠 떠나가세요. 높게 부를 필요 없어요. 그 분위기만. 밤거리를 홀로 걸으며 변진섭 스타일로 싹 펼쳐야 됩니다. 빛 바라보자. 노래 못하시면 바라보다 하세요. 저, 저 그분 이렇게 부르라고 기대는 안 합니다. 그냥 예. 아, 분위기상 하나 이런 것도 그냥 하나 순천 가는 기차에서 부르면 돼요. 예. 분위기만 살리십시오. 분위기, 분위기, 감성, 감정. 짠. 변진섭 이렇게는 못 부르실 겁니다. 부르시는 분 있죠. 그분은 아닌 것 같아요. 예, 하기에 이렇게 안 되면 그냥 하기에 하면 되죠. 감정, 감정이 중요하죠. 감정. 감정이 최고. 분위기는 뭐 본인이 이제 감정을 살려서 호응도가 있다면은 그때 분위기 살려서 오버도 하시고 약간 신나게 추임새. <laughs> 이 노래까지 듣고 하겠습니다. 그냥 뭐 다섯 곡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 추천. 예.
차가워진 거리를 홀로 걸으며
별빛 바라보다 한 줄기 흐르는 니네 눈물은 무얼 의미하나요? 그대여 그대여 다시 사랑하고 싶지만 너무 늦었잖아요. 우리 사랑하기에 하기에 그래서 이게 하기에 안 되시면 그냥 하기에 올리지 마시고 그냥 쭉 끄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냥 뭐 감정은 갑니다. 본인의 감정은 살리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말 이게 일어날 수 있는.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팍팍. 코로나 덕분에 때문에 코인 노래방도 못 가고 혹시나 주변 사람들한테 이제 전파될까봐 제 스스로 이제 저도 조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뭐 볼 건 없습니다. 이렇게 그냥 다음에 제대로 해서 한번 제가 지금 아 내일까지라도 노래 편하게 부를 수 있는 노래방 부담 없는 노래 다섯 곡을 준비해서 제가 그분께 연락을 드려야 되는데 오늘은 연습 삼아 이렇게 제가 유튜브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코인 노래방을 못 가니까. 자, 여러분의 평 아주 정성 없죠. 글자도 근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팍팍. 사랑, 건강, 행복, 손성치. 그 중에 요즘은 건강입니다. 팍팍팍팍팍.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고! 고!